안녕하세요. 떠나자고의 에리입니다. 이번에 떠나는 여행지는 제주도입니다. 사실 이번 여행은 와이프 지인들과 두 명의 꼬마 아이들도 함께하는 특별한 여행입니다. 이번 여행 일정은 첫날은 제주감귤체험, 한담산책로, 동백수목원, 올레시장, 둘째 날은 허니문하우스, 천지연 폭포입니다. 자, 그럼 신나게 떠나볼까요? 출발! 아침 식사를 하러 공원 근처 식당으로 왔어요. 간단하게 해장국을 먹고 여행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제주시 애월읍에 있는 탐라농장에 감귤 체험을 하러 왔군요. 입구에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는 이쁜 카페가 있어서 좋았어요. 캠핑 분위기의 의자가 그네도 두 개가 있어서 아이들이 놀기에 아주 좋았고요. 아이들은 처음으로 감귤 체험을 하러 출발을 합니다. 귤 체험으로 딴 귤은 바구니에 가득 담아서 가져온 후 맛있게 귤을 먹었어요. 귤 체험 비용은 한 박스에 1인당 10,000원, 입장만 하는 경우에는 5,000원입니다. 이렇게 입구에는 아이들이 트램블링을 할 수 있게 트램블링 기구가 놓여져 있어요. 카페 입구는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아주 예쁩니다. 먼저 귤 체험 신청을 하기 전에 여기 주인분께서 귤을 따는 요령, 주의사항, 여러가지 정보들을 갖다가 미리 알려주는 지금 시간입니다.
안 보일 때 가위질 하시는 거예요. 안 보일 때 가위질 하시면 가위질을 하셔서 이렇게 맞춰서 주시면 되거든요. 앞머리를 가위질하면 안 되고 여기를 좀 멀리서 길게 자른 다음에 머리를 이제 감아갈 때는 머리를 짧게 자르는 건데 시식만 해보실 거라서 그대로 이제 까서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양은 이 정도 너무 넘치겠다고 하시면 좀 덜고 가셔도 되세요. 5,000원.
갔다 와. 귤 체험을 하고 온 아이들은 카페에 와서 이렇게 <laughs> 그네를 열심히 타고 있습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저도 찍어봐야지.
얘는 훈이에요. 훈이는 처음에 그네를 타려고 처음 시도했을 때는 무서워서 못한다고 하더니만 결국엔 한번 타더니 너무 재밌게 타고 있어요. 얘는 지환이. 아무래도
밀어주세요.
훈이보다 나이가 있어서 <laughs> 좀 과격해요.
자, 여기 보세요.
귤 체험에서 따온 귤도 맛있게 먹고 기념으로 사진도 한번 찍었습니다.
자, 훈이도 봐야지, 여기.
<laughs> 우리는 귤 체험을 마치고 한담 산책로로 왔습니다. 이곳은 물이 너무 맑고 깨끗해서 바다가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이 아름다운 바다를 구경하기 위해서 왔는데 보시다시피 너무 바다가 정말 정말 깨끗하고
떨어질 것 같아.
아직 <laughs> 춥지만 수영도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떨어질 것 같아. 여기서 떨어지세요.
너 여기서 점프 한번 해봐봐. 다이빙.
싫어요.
수영해서. 한번 저기 끝까지 한번 가봐봐.
아니, 그럼 안 돼요.
저 서울까지.
아니,
어? 집까지 수영해서 가자.
아니, 싫어.
할 수 있지? 빨리 해보자.
저 수영 엄청 돼요.
너 그러면 수영복 빨리 입자.
싫어요.
어?
없어요. 이 추운 겨울에.
가자, 가자.
네.
멀리서 봤을 때도 바닷물이 너무 맑고 이뻤지만 바로 앞에서 보는 바닷물 색깔은 정말 정말 그냥 너무 아름다웠어요. 한담 산책로에서 제주 동백수목원으로 왔습니다. 주차장은 차들이 별로 없어서 주차하기 널널했어요. 입장료는 어른이 9,000원, 어린이 5,000원입니다. 너무 이쁘게 조성된 나무들을 보며 산책하는 기분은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우리가 12월 2일에 갔는데 동백꽃이 아직 만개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어요. 나중에 사진으로 보니까 만개했을 때 이곳에 오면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참고로 동백꽃 개화 시기는 12월 달 초고요. 만개 시기는 1월 정도, 1월 초순에 오시면 정말 빨갛게 아주 예쁘게 물든 동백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세요. 공원이 너무도 이쁘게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어서 가는 곳 모두가 사진 스팟이더라고요. 틈틈이 사진도 많이 찍었고요. 여기 앉아서 간단하게 사진도 한번 찍을 수 있는 곳인가 봐요. 귀엽네. 여기 와서 느낀 거는 공원이 너무 아름답고 이쁘게 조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을 잘 관리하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이 있었을까 라고 정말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옆쪽으로 가면 틀려.
<laughs> 우리 훈이는 이쪽으로 가라고 얘기해주고
지도 좀 봐보세요.
왜? 어디 가게?
지환이는 이 공원 지도를 보면서
응.
여기 식당.
나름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고 이쪽에 뭐가 있고 저쪽에 뭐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저쪽으로 가면 되나요? 저쪽으로 아니, 저쪽으로 가면 틀려.
올라가면 뭐가 보여요?
아니야?
꽃이 안 폈잖아.
꽃이 여기 폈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꽃이 동백꽃이고요.
아닌데요. 여기 따가는 거.
완전 만개는 하지 않았어요. 그래도 꽃은 피어 있고요.
야, 야, 글로 가면 귀신 나와.
아니에요.
귀신! 저기 귀신 있네!
아니야.
여기!
누나 아니야. 그냥 빨리 가자.
<laughs> 아니야?
일로 가요. 잠깐만, 내가 찾아올게. 하지 마. 여기.
동백수목원에서 나와서 숙소 가기 전에 배가 고파서 해물탕 집에 왔습니다. 우리가 주문한 음식은 해물탕, 해물찜, 고등어구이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예. 오. 이게 해물탕이에요?
예.
양이 이거하고 해물찜 먹으라고 우리 양들 한번. 원래 이렇게 해서 익혀서 먹던데.
뭐? 전복?
아니요. 너무
강렬했던 <laughs> 낚시조가 끝나고 안타깝게도 뜨거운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낙지가 뜨거웠는지 다시 한번 바깥으로 탈출했어요. 아이고, 불쌍해라.
전라도 분이시네.
예.
어디세요, 전라도?
무안이에요.
그래요? 우리 이모도 무안 사시는데.
아,
무안 현경면.
오빠가 맞아, 무안에 잠깐 살았어.
현경.
예.
예. 현경 아주.
식사를 하고 숙소 근처인 제주 매일 올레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거리다 음식들을 많이 사고 구경도 할 겸 여기 왔습니다. 여기 불쇼는 강렬했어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호텔 조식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조식을 맛있게 먹고 저희는 천지연 폭포에 왔습니다.
폭포에 들어가기 위해서 입장료를 구매했습니다. 입장료는 어린이 2,000원, 어린이가 7살에서 12살까지 1,000원.
야, 얘 사람은 안 무서워해?
근처 물에 있어야 할 오리가 <laughs> 이렇게 거리를 횡보하고 있어요. 계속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같이 그 오리 무리에 같이 있어야 할 오리가 아마 같이 적응을 하지 못해서 그런지 따로 이렇게 행동하고 있네요. 아이들은 너무 신기하고 재밌게 오리를 구경하고 있고요.
야, 사람한테 온다, 쟤. 응? 저거 봐.
먹이 주지 말라고.
먹이 줄까 보나 보다.
조류 인플루엔자. 근데 제가 올라온 거야.
그러니까 쟤는 저기 왜 저기서 왜 헤매고 있어?
야, 쟤도 소리 지르니까 도망간다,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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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내려가면 금지. 엄마, 우리 파도 보고 가보자. 그래, 저 올라가야 돼. 엄마, 우리 개구리 있어? 개구리, 개구리.
얘 집 나간 오리 여기 왔다.
여기 개구리.
먹을 게 없어. 있으면 줄 텐데.
먹이 주기 금지 않네.
응.
엄마,
만져도 안 돼.
차주고 싶어서. 달려드는 게 낫겠다.
안 돼, 안 돼, 말.
우리야 여기서 번지 점프해. 그래야지 올라갈 수 있어. 오! 오! 여기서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서 우리 봐봐. 연어 아니고 봐봐요. 쟤 아직도 가요. 바다에 빠질 생각도 안 해요. 우리 또 있어. 우리 또. 우리 여기 성냥감이다. 여기 뭐예요? 일단 편의점을 또 찾아야 되겠다.
야, 이게 도라로방 천지다. 어?
사진 한번 찍을까요?
자, 지한이 슛 한번 해봐. 슛.
참고로 이 지환이는 축구에 대해서 너무 관심이 많아요.
자, 슛! <laughs>
축구 선수 뭐 한국이나 아니면 뭐 유럽 어느 나라 선수 유명한 선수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응?
저도 유럽 축구 좋아해서 유럽의 유명한 축구 선수들 이름은 많이 알고 있는데 지환이도 못지않게 대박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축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환이는 또 축구 해설에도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앞으로 축구 선수가 될지 아니면 축구 해설가가 될지 <laughs> 궁금하네요.
너네 이거 하고 싶어서 그런 거지 또. 어? 빨리 와.
하나? 하나? 셋, 넷. 있는데?
아, 드디어 폭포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폭포 그 물줄기 소리가 그냥 너무 시원하고 청량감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축구 아저씨, 축구.
천지연 폭포를 나와서 우리는 허니문 하우스에 왔습니다. 이곳은 드라마 촬영지 수리남으로 유명해진 곳이죠. 언덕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제주 바다가 한눈에 보입니다. 날씨가 좀 쌀쌀한 관계로 야외 테이블에 있지 않고 실내로 들어와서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최고! 저희는 여행 일정을 마치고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서울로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있고요. 다음 여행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해보렵니다. 그럼 안녕.